스데반의 설교. 예. 누가복음은 누가가 기록됐고 사도행전은 누가가 이어서 2편에서 두 번째로 기록된 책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설교가 계속 나옵니다. 베드로의 설교, 또 빌립 집사님의 설교, 또 잠깐의 공회에서 있던 야고보의 설교, 그리고 바울의 설교, 이런 설교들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아, 집사님 되면 봉사하고 헌신만 하면 되겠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과 권능이 임하면 누구든지 설교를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성경이라고 우리가 공부를 합니다만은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목표가 뭐냐면은 한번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그것을 딜리버리를 하라는 거죠. 누군가에 가르치라. 그것이 지상 최대의 명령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 구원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집사입니다, 여러분. 집사인데 그 기라성 같은 대제사장, 그때 당시 바리새인, 사두개인들, 아주 율법 학사들, 배움이 있고 지식이 있고 덕망 있는 분들 앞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성령이 충만하니 설교를 합니다. 이전에도 4장, 5장에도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많은 사람 앞에 베드로의 설교할 때, 아이, 저 무식쟁이가 아니냐. 그런데 설교하는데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보고 감옥에 가뒀지만 하나님은 감옥에서 풀려나게 하고, 이제는 스데반 집사님이 교회가 120명에서 3,000명, 3,000명에서 5,000명, 5,000명에서 헤아릴 수 없이 많았습니다. 그때 당시 5만 도시 정도 보고 많게는 6만 도시, 요세푸스 학자에 가면 그런 예루살렘 도시에 10,000명 이상이 모였다 하니 여러분 상상이나 갈 일입니까? 초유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근데 앉을 자리도 없고 모일 수도 없고, 그러니 교회가 막 인산인해로 북적북적되니 말씀을 제쳐놓고 일어날 수 없다 해서 세우는 것이 집사입니다. 그 집사님들이 공개를 하고 꾸준히 일을 하고 교회를 청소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빌립 집사님이나 스데반 집사님 놀랍습니다. 오늘날 치면 목사님 뺨을 칩니다. 놀라운 성령에 감동돼서 말씀을 쫙 끼고 있습니다.
1절 보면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무엇 사실이냐? 6장 8절 이하에 스데반 집사님에 대해서 거짓 증인을 해서 그가 조상 모세와 아브라함 조상들을 섬기고 거역을 했다. 이런 얼토당토않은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하니까 이게 사실이냐? 그러니 스데반은 얼마나 억울합니까? 스데반이 일어나서 2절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내 말 좀 들어주십시오. 부형들이여, 이 말은 존칭합니다. 굉장히 스데반 집사님은 젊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이 먹는 어른들이여 제 말 좀 들어주십시오. 그러면서 1장 기가 막힌 설교를 이어가 나갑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의 하란에 있을 때 우리 조상이라 했습니다. 너가 믿는 하나님, 당신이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입니다. 왜 우리가 싸웁니까? 그래서 1장부터 11장까지 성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구약의 역사를 쫙 끼어서 얘기합니다. 대단합니다. 에덴 동산에 있었던 하와가 죄를 지어서 노아 홍수로 다 진멸해버리고 셈, 함, 야벳 중에서 흩어져 있는 백성 중에서 셋계열에서 있는 아브람, 우상 섬기는 아브람, 거기에 조상 아브람에게 하란에 나타나기 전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 영광의 하나님, 영광이 우리 것이 아닙니다. 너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너희 조상의 아브람, 나의 조상의 하나님, 우리 조상 하나님이 하셨다. 지금 여기 예루살렘의 성전에서도 아니고 나에게서도 아니고 여러분에게서도 아니고 대제사장도 아니고 사두개인도 아니고 여러분 부형들이 아니고 여러분 어른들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주어가 하나님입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오늘 이 성령도 마찬가지. 그래서 역사를 스데반 설교가 사실 우리가 바울 설교가 가장 많이 하고 긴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 설교가 길고 많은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요 지금 읽었던 스데반 설교가 무려 56장, 60장이 넘어서 60절까지 계속해서 스데반 집사님이 7절 전체를 설교를 하고 제일 긴 설교를 합니다. 그 설교가 구약을 쫙 낍니다. 아브람부터 시작해서 에덴 동산에서 노아 홍수 끝난 다음에 아브람부터 시작한 그 우리 조상의 하나님, 그 아브람을 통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란으로 갔을 때 데라가 죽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나안에 내려갔을 때 아브라함에게 꿈과 비전을 너희 조상에 많게 하리라, 객이 되리라 해서 아브라함을 선택을 해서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갔다 다시 와서 살 때, 가나안에 와서 정착해 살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75세에 부름받았는데 100세 이스마엘이 아니고 이삭을 낳았다. 그래서 이삭을 통해서 그 약속을 또 거듭거듭 말씀하고, 그리고 믿음이 야곱으로 흘려서 야곱을 통해서 삼촌 라반 집에 가서 야곱을 통해서 12 조상이 우리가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그리고 12 예수 그리스도의 지파를 통해서 났다. 그리고 야곱을 통해서 흘려서 그 유다를 통해서 계속 복음이 흘러가고, 그 복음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 흐른 복음이 결국 요셉의 팔렸지만 요셉이 애굽에 가서 어떻게 해요? 국무총리가 되어서 70명이 애굽으로 고센 땅에 가서 살게 되지 않냐. 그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400년 후에 객이 되는 게 400년 동안 정말 모래알같이 개구리알같이 벌떼와 같이 자녀를 번식하여 400년 안에 200만이 되었다. 그 200만이 되었을 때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을 시켜서 홍해바다를 건너게 해서 홍해바다에 건너서 결국 모세를 통해서 가데스 바네에 가서 모압 땅에 걸쳐서 여호수아의 군대 장관이 가나안 이 땅을 정착하게 해서, 그래서 여호수아 시대, 사사시대를 거쳐서 열심히 믿어야 되는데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을 건역할 때마다 하나님이 개입해 주셔서 결국 왕을 달라가니 사무엘을 통해서 왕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왕을 3대 통일왕 시대 사울왕, 다윗 왕조 왕을 통해서 북왕국은 722년에 망했지만 남유다를 통해서 아수르에 망했지만 남유다 쪽에 복음이 흘러가서 하나님이 이 얘기를 쭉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 다윗, 솔로몬 시대에 북쪽 여로보암, 남쪽 르호보암인데 르호보암 남쪽 유다 왕들을 통해서 계속 살았지만 결국 말을 안 들어 남쪽도 722년에 망했지만 남쪽도 586년에 BC 580 바벨론에 말령해서 70년 포로 귀양살이 갔을 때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조에 아브라함에 약속했던 복음을 계속 끌고 나가서 70년 고토에서 세 차례에 걸쳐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 돌아오게 된 것이 첫째 예수와와 스룹바벨을 통해서 537년에 1차로 귀국하고 2차로는 에스더를 통해서 학사 에스라가 성전을 지은 곳에 말씀 부흥운동이 말씀으로 돌아가자 학사 에스라를 통해서 나중에 느헤미야를 통해서 마지막에 3차에 걸쳐서 돌아와 가지고 이 땅에 정착하여 예루살렘에 성전을 짓게 되고, 구약 이제 말라기 시절에 예언했던 그분 메시아 엘리야가 오리라. 그래서 신약에 예수가 왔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분이 우리에 위하여 구약부터 예언했던 약속의 씨앗이 예수님이다. 이 말씀을 쫙 기가 막히게 연설을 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누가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였다. 영광의 하나님이 하셨다. 많은 사람들은 사람이 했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셨다. 이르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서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나라. 고향 친척을 떠나라. 믿음 가지고 떠나라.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에 떠나 하란을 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의 아버지가 죽었을 때 데라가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누가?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첫 번째도 하나님, 두 번째도 하나님. 스데반 집사가 말한 것은 구약을 쫙 끼어서 너가 비방했고 배반했던 것은 하나님을 비방하는 거다. 내 말이 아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다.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가? 그 조상적부터 약속했던 메시아가 바로 이분이다. 그를 살렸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이 땅으로 옮겨서 돌아겠다. 놀라운 설교를 합니다. 당장 위기 앞에서 나는 할 말이 무엇입니까? 코로나 가운데, 위기 가운데 어떻게 하십니까? 스데반 집사는 위기 가운데도 말씀이 살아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을 합니다. 오늘 코로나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기고 있습니까? 담대하게 외치고 있습니까? 칭찬 충만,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지혜 충만, 성령 충만의 증거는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코로나 가운데, 죽음 가운데 와도 말씀을 설교하셔야 돼요. 스데반 집사는 죽거든요. 이 설교하고 죽어요. 그런데도 죽음이 지금 앞에 놓여 있어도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셨다. 여러분, 코로나가 걸려도 죽고 안 걸려도 죽습니다. 말씀이 있어야 돼요. 말씀이. 나는 말씀에 잡혀 있는가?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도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도 자식이 없는 그와 그의 후손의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의 하나님. 구약부터 약속했던 그 예수가 이분이다. 그 메시아가 이분이다. 약속의 하나님이다. 놀라운 말씀을 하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예수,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예수가 구약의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사사, 사무엘, 사울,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 그리고 20명의 왕, 그리고 포로로 갔을 때 세 번에 걸쳐서 귀환하고, 그 예수가 이분이다. 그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 약속. 6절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계속 주인공이 하나님이. 너가 지금 얘기하는 그 하나님이 하셨다 이 말이야. 너들이 지금 핍박했던 예수가 대단한 설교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한 그 후손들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라. 400년 계기도 있죠. 그 땅에 사람들이 삼아 400년 동안 괴롭히라. 구약의 얘기입니다. 근데 진짜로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노예했을 때 모세가 끌어놓은 거야. 그 역사를 쫙 끼워 이 모든 것이 누가 있냐? 하나님이 한다. 사람이 한 거 아니고 당신들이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한 것이 아니고 그 예수, 너희들이 죽으려고 하는 예수, 그 예수를 구약 때부터 얘기를 한 거예요. 아브라함부터. 대단하죠? 또 이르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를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으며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12 조상을 낳았다. 계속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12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름들이 쫙쫙쫙쫙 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다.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할례를 받는 것도 믿음의 조상이요. 그렇죠? 아브라함, 이삭 얘기한 것도 우리 조상이요. 그리고 이스마엘의 조상이 아니라 야곱 조상. 이것이 다 우리 한 혈통이다. 나는 영적인 자녀다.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9절 여러 조상 요셉이 또 시기에서 애굽에 팔려갔지 않습니까? 그 역사관이 있어야 돼. 히스토리, 그분의 역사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역사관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 읽을 때 아, 이스라엘 역사구나 그러면 안 돼요. 그 역사를 쫙 끼워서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는 구원의 책으로 봐야지 이건 이스라엘 역사입니까? 이렇게 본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그 이스라엘 백성 통해서 예수님을 보내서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나의 책이요, 나에게 계시한 말씀으로 와닿는 것이 성령이 계시해야 깨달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종교로 믿고 그저 교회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겁니다. 믿지 않아요. 인간의 지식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의 애굽의 자기 온 집에 통치자를 세웠느니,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 큰 환난이 있었잖아요. 우리 조상들이 7년 흉년, 7년 풍년, 이런 모든 것들이 꿈에 바로 왕이 꿈에 나타나서 역사하시고 요셉에게 팔려가게 하고 그런 것들도 하나님이 하셨다. 애굽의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우리 조상이 보내고 또 재차 또 보내고 요셉이 자기 형들을 알려줘서 요셉이 친족과 바로에게 드러나게 하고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 아버지 야곱 온 친척 75명, 여기는 왜 75세냐 75명이냐, 약간 차이가 있지만 70명이나 75명이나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 땅에서 아브라함 세겜 하몰 자손에게 은값으로 값을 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요셉이 누명을 쓰고 환난 속에서 고센 땅에 구별해 살게 했다. 그래서 이 큰 환난 속에서 그 애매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함께 하셔서 우리 백성들을 그 어려움 가운데 살리고 그 땅을 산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저 땅 디아스포라로 다 흩어졌지만은 성경의 문서가 돼갖고 성경이 그 땅을 막벨라 굴도 사고 그 땅을 우리 조상들이 산 땅이라 해서 점령해하고 지금 강원도 땅덩어리라는 땅을 차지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70년에 없어져 버렸던 나라가 세상에 2000년 만에 1948년에 5월 12일 날 저 땅을 회복하고 7일 전쟁 유명하잖아요. 샀잖아요. 우리 역사를 지금 산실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스데반 집사님의 이 설교가 얼굴이 천사와 같이 역사관을 가지고 환난 속에 고난 속에 이 모든 고난 속에 약재료로 그걸 전달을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을 때 나는 말씀 속에 있는가? 이 고난의 늪 속에 코로나의 4단계 격상된 가운데도 하나님의 구속사의 말씀을 쫙 끼고 있는가? 내 문제 앞에서만 벌벌벌벌 떨고 있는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그 지금 좀 있으면 죽습니다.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 7장 오늘 끝까지 볼 수는 없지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와 그리고 통일왕국 시대와 포로시대와 쫙 끼어서 이 모든 것이 누가 하셨다? 하나님 하셨다. 왜 하셨다? 언약에 의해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그 언약에 의해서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코로나를 이기고 절망을 이기고 디딤돌이 되어서 영광의 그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죽음이 올지라도 우리 얼마나 본받을 신앙입니까? 죽음 앞에서도 얼굴이 천사와 같이, 우리가 고난 앞에서도, 요즘에 얼마나 날씨가 덥습니까? 이런 가운데에서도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역사관을 가지고 요약성경을 읽고 기도 생활을 하고 오늘 철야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축복합니다. 이 역사관 머리에 쫙 끼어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늘 얘기하면 109절을 암송하라는 거예요. 109절. 왜 못해요? 할 수 있죠. 성경을 109절하고, 그리고 요약성경을 벌써 7독대인데 어떤 권사님은 제게 잘 읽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벌써 9독째 넘어가고 있습니다. 구독 10독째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벌써. 여러분, 말씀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안 보고 그냥 쫙쫙쫙쫙 할 수 있어야 돼요. 전체 성경의 개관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문제 있을 때마다 말씀이 톡톡 튀어나와서 말씀이 기준이 되고, 말씀이 기준이 없습니까? 이단에 빠지고 신천지에 빠지고 세상에 빠지고 염려가 쓰나미처럼 밀려오고 허둥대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말씀 속에 진리 앞에 샘을 얻으지. 오늘 저녁에 철야할 때 전부 참으세요. 100편의 내가 설교보다 낫다 해서 오늘 저녁에 귀한 간증의 시간을 들으려고 합니다. 나 간증을 듣다가 울다가 듣다가 그랬어요. 얼마나 그 고난 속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지금 이 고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토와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고통 속에서도 도와주셨습니다. 간증을 한 것처럼 오늘 저녁에 금요철에 여러분 전부 집에서 교회에 못 나오시더라도 집에서 간증을 잘 들으시고 귀담아 듣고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 듣지 마시고 말씀에 집중해서 간증을 내 것으로 듣고, 야, 이런 인생이 있구나. 이런 상처와 이런 아픔 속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어가는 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본 것처럼 이 4단계 격상된 가운데 교회는 오지 못할지라도 말씀으로 은혜 받고 이 절망을 이기고 더위를 이기고 이 어려움을 어둠을 뚫고 일어나는 우리 호수교회 교우들이 다 되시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